2018년부터 2021년까지 수많은 빌런과 맛집들을 발굴한 프로그램이죠. 백종원의 골목식당. 아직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식당이 바로 연돈이 아닐까 하는데요. 오늘은 연돈 방문기, 웨이팅 등에 관련된 기본적인 정보들과 연돈 돈가스 맛에 대한 솔직한 후기, 그리고 많은 분들이 들으시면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번 연돈 방문에 운이 되게 좋게도 연돈 사장님과 꽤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요. 영상 중간중간에 사장님께서 연돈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제가 대신 전달드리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올린 연돈 쇼츠에 무슨 말도 안 되는 악플이 진짜 많이 달리는 거예요. 당사자도 아닌데 제가 다 상처받습니다 진짜. 악플보단 응원의 선플 부탁드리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연돈에 8시 10분 정도에 도착했습니다. 제 앞에는 20명이 좀 넘게 먼저 서 계셨고 한 20분 사이에 줄이 더 길어졌어요. 왜 이렇게 줄을 서 있냐 하면 가게 앞에 캐치테이블 등록이 10시부터 가능하거든요. 10시 정각부터 순서대로 캐치테이블 등록하시고 주변에서 시간 때우시다가 12시부터 순서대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주차는 그냥 연돈 주차장에 했어요. 주차는 10시 반까지는 무료고 그 다음부터는 정산하셔야 됩니다. 쭉 기다리다가 받은 대기 순번 25번. 차에서 시간을 때울까 했는데 바로 옆 더본호텔 백다방에서 커피 한잔 했습니다. 여기 이 말차 크림빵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시고 앉아서 쭉 기다리다가 12시 40분 정도에 연돈 앞으로 이동했는데요. 골목식당에서만 보던 사장님을 눈앞에서 마주쳐버렸습니다. 오. 사실 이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용기 내서 명함 드리면서 잠시 시간 되시냐고 여쭤봤습니다. 마침 예전에 제가 홍탁지근한 컨텐츠 올린 걸 보셨더라고요. 흔쾌히 오케이 하셨고 사장님께 꼭 와보고 싶었던 맛집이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딱 한마디 하십니다. 우리 집은 맛집이 아니라 찍으실 건 없을 거다. 살짝은 당황했지만 오늘 연돈에 오는 것이 제주에 오게 된 이유였다. 꼭 오고 싶었고 뵙고 싶었다라고 말씀드리며 정식으로 카메라를 두고 하는 인터뷰 요청을 드렸는데 그 카메라 앞에서 하는 정식 인터뷰는 거절하셨습니다. 백종원 대표님께서 연돈과 관련된 모든 걸 다 모니터링하시고 조언해 주시기 때문에 매체에 노출되는 건 최대한 꺼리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카메라 없이 편하게 얘기하면서 연돈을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전해주고 싶으셨던 말들을 대신 전해주길 원하셔서 제가 감히 그 역할을 좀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돈 사장님이 골목식당에 나온 건 알고 있지 왜 나오시게 됐는지는 잘 모르시죠? 단순히 힘들어서 도와달라는 의미는 아니었다고 해요. 확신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20년 가까이 요리를 해오면서 자신이 앞으로 계속 요리를 해도 되는 사람인지 정확한 평가를 받고 싶으셨다고 해요. 만약 백종원 대표님이 안 된다고 하셨으면 바로 포기할 준비를 하고 계셨던 거죠. 백종원 대표님이 처음 연돈 돈가스를 먹고 한참 아무 말 없으시다가 뱉은 한마디가 야, 잘 튀겼다 이거였거든요. 이 말을 들은 사장님의 눈빛과 옅은 미소, 이제 어떤 의미였는지 좀 비로소 알 것 같더라고요. 1차원적으로 단어 자체만을 볼 때 맛에 대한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맛집이라는 개념을 별로 개념치 않으신답니다. 누군가에게 맛있는 게 뭔데? 라고 물어봤을 때 뭐가 맛있는 건지, 맛있다는 기준이 무엇인지 명확하고 객관적이게 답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보편적인 맛집이라는 의미에서는 진심으로 맛집이 아니라고 생각하신답니다. 그럼 연돈은 무슨 식당이냐 여쭤봤는데 마침 이때 캐치테이블 입장 알림이 떠서 대답은 영상 말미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입장하려고 하는데 캐치테이블의 키오스크를 보니 대기 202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내부는 손님들이 너무 많아서 따로 촬영하지는 못했고요. 연돈이 원래 있던 더본 호텔 옆에서 더 넓은 곳으로 이사를 온 건데 확실히 원래 매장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니 좋았습니다. 튀겨지자마자 기름만 빼고 바로 썰어서 진짜 순식간에 나오더라고요. 등심은 11,000원, 안심 12,000원, 치즈 15,000원. 치즈는 한 테이블에 한 개 하루 100개 한정이라 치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찍부터 웨이팅 하셔야 돼요. 저는 이날 두 명이 방문했지만 등심, 안심, 치즈, 카레 하나씩 다 주문했고요. 음식 나오는 데는 한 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치즈가스. 이건 정말 인생 최고의 치즈가스였어요. 연돈의 맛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지만 이 치즈카츠가 최고임은 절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바삭한 튀김옷에 부드럽게 씹히는 고기, 적당한 염도와 진한 풍미의 치즈가 가득 들어있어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느낀 바로 치즈가스 맛의 핵심 포인트는 신선한 고기와 좋은 품질의 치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정말 좋은 모짜렐라 치즈를 먹을 때 입안에 넣고 적당히 씹다가 코로 숨을 지그시 뱉어낼 때 나는 그 진하고 고소한 향이 돈가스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카레는 좀 의외였어요. 양파가 많이 들어가서 뭉근하게 끓인 단맛의 카레를 생각했는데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맛입니다. 오히려 인도 마살라 커리에 가까운 매콤함에 요거트의 새콤함까지 가미돼서 직관적이고 강렬한 맛이었어요. 다음으로 등심과 안심. 사실 연돈에서 치즈가스 가지고 맛이 있네 맛이 없네 하는 사람은 거의 못 봤는데 이 등심과 안심에 대한 평이 정말 많이 갈리죠. 일단 여기서 분명히 하고 가야 될 건 요즘 상향 평준화된 붉은 빛의 그 프리미엄 카츠들과는 다른 결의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런 류의 프리미엄 일식 카츠와 비교하기엔 확실히 좀 무리가 있긴 해요. 저도 서울에서 내로라하는 돈가스들 많이 먹어본 사람으로서 연돈은 속까지 하얗게 익힌 정통 일식 돈가스하고 비교하는 게 더 이치에 맞지 않나 싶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튀김옷이 엄청 딱딱하다는 느낌은 없었고 등심하고 안심의 맛 차이가 크진 않았어요. 처음 먹었을 때는 깨끗한 고기 튀김을 먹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먹자마자 와 여기 진짜 맛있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었어요. 그냥 적당히 바삭하고 맛있는 돈가스라고 생각하고 소스에도 찍어 먹어보고 카레에도 찍어 먹어보고 했는데 그 앞에 치즈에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그런지 큰 감흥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자리마다 소금이 놓여져 있길래 이 소금에 찍어서 먹어보는데 이때부터는 뭔가 좀 달라졌어요. 분명 돈가스 소스에도 찍어 먹어보고 카레에도 찍어 먹어봤는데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이때는 여기 돈가스 진짜 맛있다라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나중에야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 그 이유는 조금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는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기다린 보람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렇다고 연돈의 돈가스가 최고의 돈가스라고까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치즈카츠는 제외하고요. 그 긴 시간이 아깝지 않게 느껴진 이유는 첫 번째, 치즈카츠가 정말 맛있어서, 두 번째, 골목식당의 애청자로서 꼭 와보고 싶었던 식당을 방문했다는 점에서, 세 번째, 이런 경험 자체가 하나의 즐거운 추억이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저는 4월에 연돈을 다시 한번 방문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여기 돈가스가 다시 먹고 싶어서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해요.
식사를 마치고 사장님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려는데 가게 내부에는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밖에서 이어서 얘기를 더 나누게 됐어요. 맛이 어땠냐고 여쭤보셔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속 편하게 잘 먹었다고 말씀드렸고요. 아, 일전에 말씀드렸던 사장님 생각에 연돈이 맛집이 아닌 이유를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맛있는 음식보단 믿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으셨답니다. 어렸을 때부터 식당을 하신 부모님 밑에서 자라면서 어머니께서 매일 새벽에 시장에서 모든 재료를 손수 다 고르셨대요. 직접 가지 않으면 속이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직접 골라야 마음이 놓이시는 거예요. 그런 어머니 밑에서 자라시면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음식만 드셔왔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재료로 만든 안전한 음식이 사장님의 기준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자신의 가족에게, 자식에게 편하게 먹일 수 있는 그야말로 신뢰의 음식을 만드시고자 하신 게 지금까지 연돈을 운영해온 철학이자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궁극의 맛을 추구하기보다 궁극의 신뢰감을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여러 가지 잡음이 생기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백종원 대표님께서 연돈을 처음에 방송에 소개하셨을 때 정확히 뭐라고 하셨냐면, 이거 6,500원 하면 장담하는데 우리나라 돈가스 끝판왕이다 라고 하셨죠. 이게 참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사람들의 뇌리에 박힌 워딩은 우리나라 돈가스 끝판왕이다 라는 멘트이기 때문에 더 맛에 대해 냉정하게 평가를 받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연돈을 방문하실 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연돈이 대한민국 돈가스 끝판왕인지 평가하기보다 사장님이 이 음식을 믿을 수 있는 음식으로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정성과 시간이 들어갔는지를 생각하면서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 원육. 원육 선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당일 도축한 숙성하지 않은 생고기만 사용하십니다. 숙성하지 않는 이유는 진짜 좋은 고기는 숙성이 필요 없기 때문. 그리고 염지도 아예 하지 않는다네요. 고기 자체에 빵가루만 묻혀 튀겨도 맛있어야 진짜 맛있는 튀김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고, 그래서 제가 소금을 찍어 먹었을 때 가장 맛있게 느꼈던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소금 간이 싹 배는 순간 맛이 확 살아나는 거죠. 두 번째는 빵가루. 좋은 빵가루를 만들기 위해 빵도 직접 만드신다고 하십니다. 빵값만 대충 한 달에 1,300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빵에 찹쌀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튀김옷을 씹을수록 고소하고 쫀득한 찰기가 올라온다고 하는데 일반적인 손님 입장에서 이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다음 방문 때는 튀김옷도 좀 더 씹어보면서 그 쫀득함도 느껴보고 고기 자체만 먹어보면서 진짜 좋은 고기는 뭐가 다른지도 생각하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소스, 드레싱 등등 손님 접시에 올라가는 모든 것은 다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모든 재료를 직접 확인하고 정말 먹어도 되는 안전한 좋은 재료만 취급하시기에 연돈의 돈가스는 믿고 먹을 수 있는 돈가스라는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장님도 궁극의 맛의 돈가스를 만들고 싶은 욕심은 있으시다고 해요. 그렇기에 아직도 논문을 찾고 읽고 공부하시고 한국에서 돼지가 제일 맛있는 곳이 어딘지 전국의 양돈 농가를 다 찾아다녀 보시고 하신대요. 어느 정도냐면 전국에 있는 양돈 농가 중 어디가 어느 계절 어느 시기에 가장 맛있는 돼지를 출하하시는지 그것까지 다 꿰고 계시대요. 어디인지는 안 알려주시는데 그렇게 한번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맛있는 돼지 등심을 받아서 돈가스를 튀겨봤는데 그렇게 맛이 있을 수가 없다 하시더라고요. 대신 원육이 너무 비싸서 판매는 못 하실 것 같으시다고. 나중에는 돼지를 키우는 양돈 농가를 직접 운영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으시대요. 내 손으로 키운 최고의 돼지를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는 돈가스로 재탄생시킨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이것이야말로 장인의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철학을 공유하고 가게를 같이 운영해 나가는 것. 꼭 연돈이 아니더라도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자신의 가게를 운영할 수 있는 제자를 키우는 것이 사장님의 염원인 거죠. 아무튼 연돈 그리고 김흥서 사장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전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음식은 그 음식에 관련된 스토리와 철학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부디 이 영상을 보고 연돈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이 가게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고 편하게 즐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찾아주시는 손님분들에게 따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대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슐랭 가이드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